폭처법 위반 중에서 단체 등의 구성활동 혐의입니다. 단체 등 구성활동했다라는 혐의로 공소가 일단 제기됐는데 그 후에 공소장 변경으로 그 개별적 범행에 해당하는 폭처법 위반 단체 등의 공동강요 혐의의 공소사실을 추가할 수 있느냐 문제가 된 사안입니다. 그러면 이 구성활동과 공동강요가 공소장 변경이 될 수 있는 공소사실 동일성이 인정되느냐라는 게 쟁점이 됐겠죠. 폭처법 범죄집단 조직원의 범죄 집단 활동죄와 그 활동 과정에서의 개별적 범행의 공소사실이 동일하냐? 아니다. 아니면 공소사실 추가, 공소장 변경 안 되겠죠. 집단활동죄와 공동강요, 그 개별 범행은 실체적 경합관계에 있다라는 겁니다. 공소사실 동일성 없다. 공소장 변경은 공소사실의 동일성이 인정되는 범위 내에서만 허용된다. 공소사실 동일성이 인정되지 않는 범죄사실을 공소사실로 추가하는 취지의 공소장 변경 신청이 있다면 그 신청 기각해야 된다라는 거고, 공소사실 동일성은 사회적 사실관계가 기본적인 점에서 동일하면 그대로 유지된다. 그리고 그것을 판단하는 데는 그 법률적 기능을 염두에 두고 피고인의 행위와 그 사회적인 사실관계를 기본으로 하되 규범적 요소도 아울러 고려해야 된다라는 것 잘 알고 계신 내용이고. 자, 그래서 결론 정도만 봐두시죠. 범죄 단체 등에 소속된 조직원이 저지른 개별 범행입니다. 단체 등의 공동강요죄의 개별적 범행과 폭처법 활동죄는 목적, 행위 등 측면에서 일부 중첩되기는 하지만 구성요건을 달리하는 별개의 범죄라는 거죠. 범행의 상대방, 수단, 방법, 결과 다 다르고 보호법익이 일치한다고 볼 수도 없다. 따라서 구성활동죄와 개별 범행은 실체적 경합관계에 있다. 피고인이 공동강요 등을 목적으로 하는 폭처법상 범죄 집단의 조직원 중 수괴라고 보아 폭처법 위반, 단체 등의 구성활동 혐의로 공소가 제기됐는데 원심에 이르러 검사가 그 활동 과정에서 발생한 개별 범행인 공동강요 범행을 추가하는 공소장 변경 허가 신청을 한 겁니다. 하지만 양죄는 실체적 경합관계에 있다. 공소사실 동일하다고 볼 수 없다. 공소장 변경 허가할 수 없다라고 보았습니다. 자, 이 정도로 정리해 두시죠. 마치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